오늘 제가 천지푸드 라이브 일 주년 기념
아, 어색하다 반전이니까.
어색하지? 그래서 너 계속 여기 있는 거야?
축하드립니다. 우리 천지푸드의 일 주년을 축하드려요.
와, 좀 이리 예쁩니다. <laughs>
<laughs> 일단 이 방향 감각이 없어져가지고 뭔가 어색한데
참고로 우리 여기 옆에 아름다운 이 여인은 뷰티 희경쌤, 예, 저의 또 아주 친한 우리 또 친구이자 오늘 제 또 일 주년 기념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또 이 먼 길을 <laughs> 이 먼 길을 정말 마다 않고 일찍부터 와서 저랑 같이 준비와 막 뭐, 혼자 지금 막 너무 많은 일을 해주고 있어요.
이 먼 길을, 이 먼 길을. <laughs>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고기 많이 맛있게.
음. 이거 내 건데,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어, 네, 네, 그러니까 구매 인증해 주, 오늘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게 가는 거 맞죠? 파채랑 소스도 같이 가죠.
맞아요, 맞아요.
이거 소스 제가 쌓아놓고 먹거든요.
맞습니다.
저는 천지푸드 지금 한 이 년?
거의 저거지.
이 년 넘었죠?
그쵸.
어, 인별그램이라는 걸 처음 할 때부터 이제 어, 먹었던 그거여서 제가 또 여기 또 어?
초창기부터 드셨기 때문에. 음. 지금 카메라 몇 대인지 모르겠어.
어, 어, 몰라, 모르겠고.
<laughs> 몰라. 여기만 봐.
<laughs> 어, 모르겠고, 일단 제가 항상 삼겹살이랑 쟁여놓고 먹는 거예요. 여기도 갈비가 맛있잖아요.
맞아요. 아, 대박입니다.
기가 막히죠?
이 가격이냐고.
물어보고. 어, 이게 뭘까요?
우리 천지푸드의 또 best of best. 자, 다음 달이 뭐가 있어요?
언제 구워? 빨리 구워야지.
일단 다음 달이 뭐가 있지 우리?
<laughs> 어, 어버이날이 있죠.
어버이날 또 가정의 달 아니겠습니까? 우리 엘에이 소갈비가 오늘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평상시 가격에 오늘 할인이 저희 또 초코블리 일 주년이라고 해서 오늘 이만 구천구백 원.
가격 진짜 킹왕짱, 킹왕짱.
진짜 대박.
어.
이거 구매 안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 밤새고 날새고 일주일 동안 후회합니다. 정말 아 그때 그 엘에이 갈비가 막 날아다니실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꼭 구매 한번 해서 드셔보시고 우리 또 희경쌤 이거 맛보 한번 보여주면 또 기가 막히게 또 쓰러질 겁니다.
가격이 진짜
자, 제가 음, 일단 보여드리고, 네, 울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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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울산인데 막 도시 여자인 척하고.
제가 좀 먹을 줄 알잖아요. 먹어봐요. 울산 여자, 울산 여자. 어. <laughs> 걸리고 막.
<laughs> 어, 그러다 보면 또 사투리 막 나와불고 난 또 막 전라도라 또 전라 사투리 우리 신랑이 전라 우리 신랑이 전라도 진도여라.
<laughs> 어. 니 전라도였냐? <laughs> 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전국 팔도에서 다 모였습니다. 자, 이거 좀, 자 보세요.
자, 한 팩에 몇, 근데 여러분 몇, 몇 개?
그러면 아까 몇 개야? 둘, 여섯 개. 여섯. <laughs> 막 빼고도 우리 왜 이래?
<laughs> 하나, 둘, 셋.
우리 우리 닭띠 튀는 거야 지금?
어, 넷, 다, 여섯. <laughs> 아니야, 금방 따끔.
어, 뭐야?
<laughs> 여섯 개, 여섯, 여섯 줄 돼 있고.
지금 여기 침체해서 그래. 여섯 대. 그리고 왜, 왜 여러분 보세요. 이 양념, 저 철렁철렁 보이시죠? 여기에 우리 대표님 계시지만, 자, 대표님, 그것이 알고 싶다야, 지금. 자, 이 양념에 제가 물론 항상 방송 때 말씀을 드리지만 도대체 뭘로 이렇게 양념 만드신 건가요? 자, 음성만 지원해 주셔도 돼요. 우리 대표님, 여기 들어간 거 뭐야?
아, 저희는 바로 국내산 과일과 야채를 직접 갈아서.
네. 그렇지. 국내산, 여러분. 국내산. 자, 대표님께 듣습니다요. 지금. 어, 항상 제가 이제 쇼스로 방송에서는 어, <laughs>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자, 국내산입니다.
지금 바빠. 냉면 만든다고 바빠. 어.
국내산 과일과 채소들을 직접 갈아서. 와, 이거 정말 귀한 거거든요. 자, 우리 희경쌤 불 한번, 응, 이거를
그리고 양념도 꽤 많아. 여러분, 서프라이즈! 저희 이벤트 어떠셨어요?
제가 또 나타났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의리 테스트. 우리 천지푸드의 의리 테스트, 어, 서프라이즈 저희 누가 그래서 또 갈비면 갈비.
오. 자, 다시 또 돌아옵니다. 자, 희경쌤이 이제 맛을 볼게요. 와.
그래도 종류를 안 가려 또.
아유, 그럼요, 그럼요. 자, 엘에이갈비는 또 이렇게 큰 이렇게 행사 있고 다음 달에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여러분.
음, 음, 맛있다.
대박이지? 와, 이거 정말 이 어.
아니 근데 가격이, 가격이 완전, 완전 저렴하잖아요.
대박이지. 이런 가격에 소갈비를 어디서 먹어?
그래서 맛을 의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 근데 저는 이 년 동안 이제 삼겹살이랑 먹고 했었으니까 음, 맛있다.
음, 음.
밥 없어? 와, 왜냐면 응, 밥 생각이 나는 양념이 여기에 와, 대박.
아까, 아까 봤는데? 음, 음.
이거 어떻게?
근데 살점도 꽤, 여러분.
그거 가지마. 내가 땡겨줄게.
음. 땡기지 마. 크게 나오잖아.
땡기지 마? 아니야, 이뻐. 자, 자, 그러면 이쯤에서
음, 음.
맛있겠다. 못 참고, 못 참고 튀어.
우주 우주. 어, 당연하지.
제 순서가 아직 아닌데 못 참고
아, 괜찮아.
언니 냄새.
튀어나오잖아요.
자, 그럼 우리 엘에이 갈비 오신 걸 환영해요.
이거는 먹어봤기 때문에 더 아는 그런 거. 먹어봤기 때문에 더 아는 맛.
줄까 말까 안 먹히는 거야? 너 그렇게 하면?
아, 그래? 자, 여러분 보세요.
<laughs> 진짜 맛있다.
음,
오늘 제 축하해주러 저희 또 친한 우리 친구 언니들이 다 이렇게 오셨는데 대박이죠.
음.
음, 드디어 먹었다.
우리 또 친구 쪼꼬가 또 일 년이라고 해서
아, 대박입니다. 희경쌤 양념 오세 안팅 조심.
와, 일단 이거 진짜 맛있어요.
리사래 리사. 봐봐요. 요 부분 있잖아. 나 요 부분 제일 좋아한다. 갈비대가 얼마나 부드러우면 봐봐.
먹을 줄 아네.
응.
아, 부드러워.
그거야. 응.
부드러워. 저 더 먹을래요.
응.
더 먹을래요.
응.
더 먹을래요. 나 갈비뼈 먹을래.
음.
응.
아, 손으로 난리 났어.
음.
음. 이거 봐. 쏙. 이거는 또 막 한 명 한 명 몰려.
저기 못 참고 또 오시는데. 음, 밥, 그치.
와, 야, 밥 먹어, 밥 먹어.
고기는 밥이지.
이게 밥이 있어. 아, 뜨거워.
나 밥 젓가락으로 먹- 이렇게 많이?
아, 그래?
소야? <laughs>
이게 먹는 거야, 원래. 난 맨날 이렇게 먹어.
고기만 먹으면 안 되는 거지? 밥 넣어놔?
내가 먹을까?
근데 햇반이 뜨거운 것 같아요.
<laughs> 네. 어우, 잘 먹네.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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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네.
<laughs> 어우, 잘 먹네.
어구, 어구, 잘 먹네. 어구, 어구, 잘 먹네. 그냥 똥이가 주고 싶네.
와, 이거 진짜 밥, 어, 밥이랑 진짜.
어구, 어구, 어구.
너 저기 뒤로 가. <laughs> 어, 뜨거워서 잠깐, 어, 화면에 우리 희경이 이쁜, 이쁜 얼굴이 또 이쁘게 나가 돼서
지금 뜨거워서 난리 났어, 지금. 아니, 선생님이 지금 막 보여드리려고 그냥 뜨거운데 막 무서워요. 지금 햇반이 지금 뜨겁거든요.
지금 햇반도 뜨겁고 고기도 뜨겁고 난리 났어. 근데 이거를 이기셔야 돼요. 예, 이 맛있는 걸 <laughs> 내가 먹게. 저는 이거를 매주 먹잖아. 자, 보세요, 여러분. 아이들 이렇게 해서, 어.
그걸 이겨야 돼요. 역시! 역시 우리 진정한 초코블리 쇼호스트님.
그럼.
아, 이걸 이겨서 이겨서 막 뜨거운 거 막.
혀 겨.
오, 오, 역시!
진짜 뜨거워.
이러니까 지금 일 주년 이렇게 성공적으로 왔죠, 그렇죠?
음.
브라보! 멋지다! 멋지다!
소중한 언니고. <laughs> 갑자기.
누가 먹어라.
잃어버린 언니였다죠?
어, 우리 잃어버린 언니인데, 우리 우주, 현주, 어, 주주, 우리 자매가 이렇게 또.
그렇죠? 잃어버린 언니였는데 이렇게 만났다요. 네.
아유, 재밌다.
주주, 주주에다가 혈액형도 같은 형에다가 네.
응, 주주예요, 저희. 주주에다가 같고, 성격도 비슷하고, 성격도 비슷하고, 맞아요.
승질 급해가지고 이 만난 거 못 참고 지금 내가 와가지고 그냥 어휴 네.
음. 우리 생글마미가 고추냉이 올리면 끝나죠. 와, 역시 이 매운 걸 또 먹을 줄 알잖아.
어휴 역시 드실 줄 아는 드실 줄
저도 또 매운 거,
그
아는
어, 뭐.
맛.
한 입 먹고 네.
끝이 나죠.
음.
<laughs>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저기요. 꿀맛이죠. 이거는 진짜 꿀조합. 이 갈, <laughs> 안 되셨어요?
고기 뜨거운 거 한번 먹겠어요.
어.
음.
<laughs> 자, 저희는 이렇게 솔직하고요. <laughs> 예, 솔직담백한 여인들입니다.
그래도
예, 그래도 일단 맛있으니까 맛있으면은 그냥 예,
잘
나
끝난 거죠.
해볼까요?
예, 한번 줘보세요.
핸드폰이 내 인스타를 켜놨어.
네.
그리고 이거를 자, 우리 여기 깻잎쌈 이것도 빠질 수 없는 거죠.
음.
우리 또 우주 언니 이렇게 해서 같이 싸서, 어, 싸서 내가 여기다가 잠깐만.
음, 떠먹어요. 다 떠먹어요. 네.
우리 이건 또 우리 협찬 우리 친정엄마표 열무김치인데 이따가 내가 냉면에다가 먹으려고 준비한 건데 일단 같이.
어, 감사합니다. 네, 오, 냉면에 와 진짜 딱이다. 잠깐만.
응. 아, 응.
제가 일단 요 냉면.
허리 내려봐.
더 먹을 거야? 아, 아 열무 맛있지. <laughs> 아니 내가 줬는데 막 더 먹어 자기가.
안 되나?
어, 진짜 맛있다.
어, 한 점을 더 이게 잘 익었죠. 우리 집에 이거 메인인데.
너무 그래도 많이 먹더니.
어.
음,
아니 이게 또 잘 드시는 분이 계셔서 맛있죠.
음,
냉면이랑 먹으면 딱이겠죠.
대박. 네.
조금만 옆으로 해봐.
우리 킹복구님 크크크크 막 해주십니다.
짱합니다.
아, 들고 자꾸 뜯으시려고 하는 줄 알고. 자, 올려주세요. 응.
살밥, 살밥. 이렇게 두툼해요, 두툼해요.
어, 요거. 이렇게.
두툼하고 부드럽다는 거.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잖아.
어.
제가 이거 아까 자꾸 뜯었잖아요. 이뻐.
나 오늘 진짜 피부 좋아.
다 직역해줘야 돼, 직역.
어, 오늘 피부도 좋아.
나 피부 좋아.
아, 올라프님, 올라프님이 아이크림 언니라고 그랬지, 아이크림 언니.
어, 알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제가 이렇게 할게요.
이거 어떤 거야? 어떤 거 보는 거야? 이거 여기 여기 가운데요?
네, 가운데요. 네, 메인, 메인.
이게 아 반전이라서.
네.
어, 내가 반전 있는 여자라서.
네, 다들 저기.
지은님 방송하세요. 지은님 방송하세요.
어? 내가 방송해?
저는 옆에서 뼈를 뜯을게요.
뭐야? 갑자기? 갑자기? 그래?
자, 우리 여기 지은님도 천지푸드의 쫄찐 고객님이신데 일 년 동안
어, 알겠습니다. 네. 그럼요. 아시죠?
네.
초코블리 또 방송 통해서 이렇게 드셔봤잖아요.
아이 그 말만 특히 이거는 소갈비잖아.
한 말씀 해주세요. 소감. 어, 어.
소, 음, 싸잖아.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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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매. 어. 아,
<laughs> 맛있는데 너무 간편하니까. 이거 라면 끓여 먹는 거보다 너가 편해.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어, 웬일이야.
더 간편하고
정답. 빙고.
어, 그래서 나는
정말 시원하고 속도
음.
맞아 맞아.
편하고 편하고.
그게 뽕잎냉면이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뭐 말하자면 방송하실 때 뭐 우리 여기 뭐지 현주도 그렇고 초코블리님도 그렇고 우리 대표님도 그렇고
네. 음, 음.
네.
팬더님이 미인형은 미인들이랑만 친하대.
나 배고파. 아, 아 이거요.
아, 네네. 아, 우리 초코블리님 미인형이죠.
아우.
맞아요.
아, 고기 먹으면 이렇게 미인형으로 바뀌어요.
<laughs> 맞아 맞아. 에이 그쵸. 그 미인형 네. 나 배고파.
이분 지금, 아니, 이분 지금 드시려고 모시고 와가지고는.
뼈대가 지금 몇, 몇, 이 한 팩에, 한 팩에 뼈가 몇 개 나오나 좀 모아볼게요.
나 말만 나. 나 정신도 굶었어.
아, 그 뼈를 다 드시겠다는 거예요? 나 뜨겁게 호, 호하세요. 응. 그렇게 밥 한 숟갈 넣어드릴까요?
그럴까요?
네. 또 밥도 같이 드시죠.
아, 정말.
약간 이렇게 또 여신 포스가 이렇게 또 갈비를 드시는
네. <laughs> 이거 나 이거 안 들어가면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 우리 지은님 입 작은데.
<laughs> 어, 그래 나 그러니까 어, 나 오늘 저기 생각해서 캠핑인데 아우 이렇게 이렇게 넣어야 돼?
아, 그랬어? 어떻게? 아, 그래? 이렇게 해서 넣으세요. 자, 저는 맨날 이렇게 짝짝 벌리고.
진짜?
<laughs>
아, 진짜 이만했어요, 크기가?
<laughs> 나 진짜 해도 돼?
응. 이거가 한 입만 숟가락이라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들어갈 거야.
<laughs> 어.
아, 몰라, 한다.
어, 오, 박수, 박수, 박수.
초콜릿을 위해서 했다. 어.
야, 이렇게 우리 찐 언니들입니다. 찐 요리녀들.
브라보, 브라보.
와, 며칠 전 그 멤버, 어, 그 멤버.
아, 맞아요. 며칠 전 그 멤버 맞아요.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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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멤버, 멤버, 맞습니다.
리사, 아이스크림 언니.
겸손이랑 속성이 그만큼 잘됐다는 소리예요.
맞아.
그냥 겉도는 양념으로만 그냥 시중에서 파는 걸로 했으면 이렇게 깊고 진한 맛이 안 난다고. 고기 씹을 때마다 그 터지는, 그죠?
그리고 고기를 사도 이렇게 사도 양념을 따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
응. 맞아, 맞아.
그렇지만 천지푸드 고기는요, 양념 절대 따로 안 하셔도 돼요.
응.
음, 음, 따로 안 하셔도 돼요.
뭐든 따로 안 해. 냉면도 그렇고 뭐, 뭐 이게 갈비도 그렇고 뭐 다른 이제 돼지 양념 거의 안 해.
맞아요. 아니, 그리고 편하, 편하자고 먹는 건데 뭘 더해.
김치찜도 안 해.
아, 우리 에스더님, 지훈 친구님 안녕하세요. 인사 나눠주셨어요.
아,
음, 에스더님, 에스더님, 우리 예쁘신 에스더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그러니까.
음.
맞아요. 응. 즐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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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어.
뭐야,
음.
음,
진짜 어떻게
그러니까.
음, 잠깐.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팔지 근데? 너 어떻게 근데 이렇게 맛있고 고기가 이렇게 연한데 이 가격에 파시지?
음. 그러니까. 제가 천지푸드 대표님이랑 친한데도 몰라.
그러니까
뭘 알려,
비밀인가 봐. 비밀. 이런 거 알 수가 없어.
남는 게 있나?
알려줄 수가 없지.
아 그냥 저기 아, 아니야 그냥 저기
우리만의 노하우, 기술.
아, 우리, 우리 초코블리 친정엄마 그 김치 왜 이렇게 맛있어?
저기 자비를 베풀러 자비를 베풀러 나오신 분이야.
맛있어. 우리 엄마 진짜 맛있죠.
그러니까
친정엄마 열무김치. 이, 나 냉면 언제 됐어요, 냉면?
네?
냉면에 육삼냉면 한번 먹어야 되는데.
어 다이어트 할 건데?
아니,
어, 응.
넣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어?
네. 이 어, 새콤함과 깻잎 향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오, 자격증도 많으시잖아요.
아우, 그렇죠.
그쵸?
음.
전문가세요?
그러니까 그냥 내
역시, 역시 요리하면 우리 초코블리님.
그래. 어, 맞아. 저는 막 다양하게 다 해서 먹잖아.
아, 네.
음.
전문가세요? 전문가. 음, 음, 전문가.
일단 한식 요리 자격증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우와. 아 진짜?
좀 있으면.
네.
진짜 몇 살이야?
음.
아, 이십 년까지는 아직 아니구나. 아무튼 한식 자격증 있고, 그다음에 저는 한방 건강 약선.
그죠? 열다섯 살 있었잖아.
<laughs> 있네, 저기.
열다섯 살 있다가 응? 뭐가?
어머, 저렇게 이쁘게 준비, 어머.
뭐가? 있었구나.
어쩐지. 저렇게 이쁘게 준비하면 우리 뭐 한 거야?
응, 맞아.
그러니까, 우리 뭐 했어? 먹느라고 정신없어가지고.
냉면!
와.
여러분들 준비가 됐습니다. 냉면.
네.
냉면, 냉면. 여러분, 이게 색깔이 보통 냉면색이랑 다르죠? 저희가 뽕잎 냉면이에요. 뽕잎 냉면. 그래서 일단 앞으로도 계속 방송을 할 거지만 제가 설명 잠깐 드리면 저희가 살얼음이 막 동동동동.
이야. 근데 너무 맛있어. 사람은 너무 좋아.
어, 그러니까.
음, 음.
진짜 너무 맛있겠다.
이야, 이야.
대박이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한 번씩 육삼 냉면으로 드셔보세요.
오, 네네.
그리고 여기도 한번 해주세요.
네.
요거 요거.
어, 자, 들고 있을게요.
응, 네.
진짜 지대로, 지대로
이거 어, 마시면 안 돼. 나 이거 확실히
마셔, 마셔.
된 네.
이렇게 뜨는 이게, 이게 매력이잖아.
맞아요. 쏙 마셔줘야지. 오늘 날씨는 조금 좀 비가 왔지만 이거 더워 지금.
아, 그래도 후덥지근해. 응.
우리의 이 열정녀들이 아우 더워. 지금 막 땀이 막 나는데 <laughs> 좀 마셔줘요.
어, 응. <laughs> 아니, 먹는 열정이야.
저도 좀
<laughs>
자, 어, 막, 자 들어갑니다.
마셔보고 싶어요. 네.
알았어.
자.
아우, 형, 왜 이렇게 식탐이야? 아우, 진짜. 아우, 아우, 그래. 너무 맛있어. 응.
음.
와 이거
어, 정말 이 궁합 어떻게 할 거야.
어우 시원해.
오늘은 갈, 엘에이 갈비를 하셔도 그래도 필히 이거 냉면까지, 냉면까지 세트로 하세요.
아.
세트로.
그래도 얼마 안 겠다.
냉면 꼭 하셔야지 돼요.
냉면도 십 인분이잖아요.
네, 십 인분이 이렇게 해서 딱 급속 냉동으로 여러분들에게 가는데 후룩 하는 재미에 하려고 그랬더니만.
오, 그러면 이거를 나는 이렇게 열무하고 열무도 넣고 이렇게.
네. 역시, 역시 천지푸드 쇼호스트는 우리 초코블리님이 제격입니다.
음. 와.
그런 거 같아. 맞아.
진짜.
어.
네. 이렇게 면도 동강 내고 저는 안 되겠어요.
아, 그러니까 나는 그냥 좀 먹기만 할게.
네.
배고.
드세요, 드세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식탐을 부리는 사람이 아닌데 너무 맛있어.
와. 대박이다.
엄청 부리시네요, 오늘. 지은님.
응? 맛있잖아.
왜냐면 천지푸드는 또 아는 맛이잖아.
음, 음.
응.
와.
맞아. 아는 맛이니까 더 그래.
음.
아는 맛이라서 참을 수가 없다니까.
아니 왜 이렇게 다들 얼굴들이 오늘 뭐 하고 이렇게 아니 조그매져서 더워.
흥분해가지고 지금.
응?
어, 그 효과인가 봐. 그죠? 얼굴들이 둘이.
올라.
응, 올라 효과인가 봐.
그래서 오늘 거죠?
아니 화면에도 보이는데 무슨 지은 씨, 지은 싱어님 얼굴이 요만해?
올라 프로젝트. 필터가 세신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어, 응. 나도 주문해서 먹어. 주문해서 먹으니까 나 오늘 난리야.
맞아.
치고 난리야.
괜찮아, 괜찮아. 원래 먹을 땐 다 튀고 뭐 날아가고 해야 돼요.
이래 언니, 네. 구매돼요.
어머, 어머, 어머. 음, 정말 먹고 싶어. 맛있게 먹으시네요. 갈비 두 개.
엘에이 갈비 두 팩.
뽕냉면.
어, 야.
오! 와, 우리 진짜 우리 대표 오늘오님.
가져, 파티, 파티. 응. 이거 도착하면 배송이 오면 뭐야?
맞아. 엘에이 갈비 진짜 맛있어.
파티하는 날. 아, 파티, 파티.
파티 해야지, 파티. 우리 유이진님 감사합니다.
예.
구매 완료. 와우, 와우.
네.
여러분들 진짜 사랑합니다.
진짜, 진짜.
음, 어, 냉면 맛있다.
음.
네.
음, 이렇게.
지금 너무 키가 크셔가지고.
오,
구매를 이렇게나 많은
와,
기도하겠습니다.
분들이 하셨어요.
대박.
네.
아, 나 기다리고 있는데 뼈만 남겨놓고.
네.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알짜들 다 있어.
이제 다, 여기 다 있어요.
나 아니야. 이 형이 그랬어. 이 형이.
저는, 저는 이만 배가 불러가지고 퇴장할게요.
아우, 진짜.
좀 소화 좀 시키고.
나 이제부터 이제부터
이거 뽑는 거 아니야? 뽑는 거 아니야?
어, 뽑아.
절구할래요.
뽑아요? 네.
<laughs> 어, 뽑아요.
뽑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네.
포크 들어갈게요.
자.
네.
네, 하나 뽑아주세요.
어, 제 뽑을까요?
네, 자 지금 구매 인증 완료하신 분, 네, 추첨하겠습니다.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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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유유유 섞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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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굴까요?
어,
자, 잘 섞어주세요.
누굴까요? 고맙습니다.
자, 이거
짠짠짠짠.
자.
쪼꼬야!
요!
쪼꼬야님.
오, 자, 초코야님께는 왕만두 드립니다.
와! 네.
왕만두. 우.
짠짠 인지. 어, 베스타라님.
오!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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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한 소절 이상 넘어가지 마시라.
네. 네.
예.
원래 두 개, 두 개씩 뽑으라는 거 아니었어요?
자, 자, 지금 여기서 뭐, 좀 아니에요.
알겠어. 혼자 진짜.
자, 안녕히 가세요. 우리 아니 저 형님 진짜 안 되겠네. 아니 저 형님.
나 어떻게 먹으라고?
좋은 하루 아름다운 하세요.
네.
네, 맛있게 드시고요. 우리 천지푸드 음식 먹으면 살이 안 쪄요.
감사합니다 오늘. 맛 양칼로리.
맛있게 먹으면 뭐야? 영 칼로리니까.
어머,
맛있게 먹어도 우리는 뼈만 남을 수 있어요.
어머 이렇게요.
어, 아니 그럼 나온 거야? 뭔 말이야?
이렇게 나와요.
뼈만 남았어요? 와, 이제 어, 제 냄새가 진짜 아까 네.
자, 우리 아우 자 이렇게 또 여리여리하신 우리 빅징 명, 명숙님이 명숙. <laughs> 아, 예, 말 안 해도 돼요.
아니 그냥 말 안 하고 먹어도 되죠? 아, 빨리 먹고 싶어요.
예, 맞습니다. 어머, 오늘 이렇게 또 이쁘게 또 제 또 친한 언니인데 축하해주고 이렇게 이쁜 또 토끼까지. 와, 웬일이야.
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이게 같이 면도 드세요.
저도 지금 계속 주문해서 먹고
아니야, 식당 이제 문 닫을 때 됐어.
어,
있는데,
어, 어, 어,
맞습니다.
아,
돼도 될 것 같아.
어, 어, 정말
네.
거기 일 층 문 닫아.
이거는 멈출 수 없죠. 어떡할 거야.
국내산 과일로 숙성을 시켰다고요?
어, 과일과 채소 듬뿍 듬뿍 넣었습니다.
아, 국내산으로 몇 시간,
음, 과일과
빨래 막.
몇 시간?
듬뿍 사십팔 시간을 숙성을 해서 너무 맛있죠.
음, 음, 맛있어.
저는 또 냉면, 면치기.
아유, 못 찾았구나. 고생했네.
음.
아우, 나 먹는 거 엄청 더럽어.
개걸스럽게 먹겠다고.
아, 우리 보라기님 배송 오늘 주문하셨으면.
음, 국물이. 말 좀 하세요. 그렇게 맛있다고 그냥 입 다물고 먹기만 하면 되겠어요?
아, 저는 아, 말그 <laughs> 지금 오늘 잔치다, 잔치.
아, 음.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잔치 정신이 없지만 이해해주세요. 오늘 또 파티하고 축하받는 날이거든요. 제가 오늘 또 제 천지푸드와의 일 년이고 생일이죠, 생일. 어머, 어머. <laughs> 누가 또 나왔어. <laughs> 저희 친구 언니들이 지금 엄청 지금 아, 감사해요. 나 눈물 날 것 같네. 네, 맞습니다. 우리 초코야님 냉동 상태로 배송이 돼서 오셔야 돼. 음, 이거는
어, 네, 완전, 완전히 달라. 사십팔 시간을 숙성을 시켰으니까.
음, 너무 잘한다. 이거는 방송을 보고 진짜 찐으로 드시, 드셔보시지 않으면 이렇게 말 못한다?
그럼, 어, 그럼요. 아, 이거 기본으로 알지.
어, 그럼.
그럼 내가 한두 번 먹나?
<laughs> 그러니까 진짜 찐 고객이십니다.
어, 나야.
와, 대박. 이렇게 잘 먹잖아. 근데 뼈에 붙은 <laughs> 이 살들이 진짜 부드러워요.
어, 너무 맛있다.
와, 여러분. 어머나, 우리 보기 보기 금복이 왔어. <laughs> 우리 보기 보기 금복이. 음.
우리 금국님도 오셔서 드셔야겠는데?
배고프지? 금복님 빨리 와봐.
음.
응, 다 한 끼도 안 먹어. 아니, 다들, 다들 뭐 하는 거야?
어.
다 한 끼도 안 먹어? 왜? 왜 그래?
오늘 이 방송을 보기 위해서, 예, 저는 이제 오늘 먹고요.
아, 오늘 위해서. 음.
이게 목요일에 온다고 했죠?
네, 목요일 안 돼서.
아, 그럼 목요일까지 굶을래요.
또 우리 이쁜 아이들은 또 구워줘야지.
음, 꺼줘야지, 꺼줘야지.
우리 아들들, 딸들.
음, 맛있어.
어, 너무 맛있다. 자, 여러분, 이 집을 못, 못 들어가죠.
엘에이 갈비가 너무 먹고 싶어서 양념된 걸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담아달라고 했죠. 근데 저울에 딱 올렸는데 가격이 몇만 원이 후두 올려서 제가 안 살래요.
이러면 안 나죠.
그러고 그냥 진짜 그냥 그러고 왔어요.
맞아요. 이게, 이게 진짜 우리 실생활의 주부들의 일상이고 현실.
아, 네. 아, 너무 물가, 물가가 너무 비싸서 이제 뭐 사 먹기도 힘들어요.
그리고 돈 십만 원으로는 이제 어디 가서 뭘 하, <laughs> 막 오자마자 또 쏙쏙 빼.
그럼, 근데 아, 이게 양이 엄청나거든요. 이게 이만 원대라니까.
이게 저희 친구들입니다. 오자마자 바로 그냥 하나 쏙 해갖고 아우, 안 되겠다.
아, 네. 아, 아, 저 먹을 게 없네, 지금. 저 먹을 게 없네, 지금. 어?
그러면 여덟 시 하고 지금 여기 라이브 중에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또 구매까지 해주시는 분들, 와, 입 짧은 언니들이라고요?
입 짧다고요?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아, 자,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일단
어, 미안해.
네.
이거를 가지고 지금 또 짐승 용량이고 저는 솔직히 다 맛있는데 아까 먹었던 엘에이 갈비 저는 일단 너무 사랑하고 진짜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먹어도 호불호가 없잖아.
푸드 하면 뭐가 제일 맛있어? 뭐가 제일 맛있으셨나요? 음, 다 맛있는데 그중 여러분 엘에이 갈비 너무 맛있는데 오, 음,
이게 너무 부드럽고 양념이 자, 지금 이런 계속 쏟아져 나오는데 이건 지금 저희 <laughs> 저게 현실입니다.
엘에이 갈비를
자, 계속 나오죠. 와, 야, 진짜 이거 어떡해.
양이 보이실까요, 여러분? 이거 나처럼 혼자서 그냥 혼밥 금보가 일로 와서 먹어.
어, 마이크 제 줘봐. 저 열심히 하라 그래. 어? 우리 금복이
그 맛있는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셔야지.
배고파가지고 이거 불이 켜진 거야?
어, 냉면 먹다가 이거 한 거야?
어머.
맛있어?
네, 여기다가 아까 그 고기를 같이 먹어서 더 맛있는데
자, 음, 냉면 맛을 봐. 정신이 없긴 한데 그냥 여기서 이러고 있어.
어, 계속 서 있어.
<clears throat> 왜? 뭐 줄까? 그러니까 익으면 이거 <laughs> 익으면 이러고 있어.
감독님이야, 감독님. 어, 익으면. 어, 익으면.
어.
자, 이렇게 해서 와, 파까지 아주 <gasps> 맛있겠죠?
아, 여러분 이 냄새 어떡하지?
그리고 요거를 이게 지금 우리 야외라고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냄새를 어떡하지?
밖에서 이렇게 숯불에다가 닭갈비 구워서 먹잖아요. 기가 막힙니다. 요즘에 또 캠핑 많이들 하시잖아요. 와, 진짜 빠질 수 없어, 빠질 수 없어. 캠핑이 삼겹살만 먹는다는 법이 없어. 닭갈비 꼭 가지고 가세요. 그리고 아까 이거 포장 좀 보여주세요. 우리가 얼마나 포장도 그리고 거꾸로 돌려봐.
양이 엄청나. 이거
흐르지도 않고 이렇게 뒤집어봐. 이렇게 흔들어.
이거 여러분 이거 제가 어 이 년, 이 년 전부터 먹고 있던 거여서 그냥 저는 그냥 이거 뭐 통에 담고 이렇게도 안 하거든요.
어, 찐 고객들입니다. 어, 그냥 그거야.
그냥 이거 뜯어 뜯고 랩 하나 더 씌워.
어.
랩 하나 그냥 씌, 씌워서 보관. 어, 이건 뭐냐고.
아, 꽃을 든 여자가 지금 앞에 있어요.
<laughs> 어, 우리 금복맘이 손이 이쁘시다고.
네, 꽃을 든 여인이에요. 어, 어머나, 손주련 누구야?
네. 어, 어, 나 혼자 있을 때 많이 안 먹어, 여러분.
<laughs> 자, 그리고 아까 우리 대표님 깻잎쌈 있잖아요.
진짜야.
아, 깻잎에 무쌈.
음.
어, 하나 남았어?
구경하세요.
여기에 또 싸먹어야 되거든? 자, 우리 지수님이야.
네, 인증 감사합니다.
역시 감사합니다. 혼자 있, 있으면 많이 안 먹는 거 많이.
아니, 안 먹어.
<laughs> 입 짧아?
나 이, 요즘에 입 짧아졌잖아.
아, 정말? 믿을 수 있어야지 말이야.
응.
어떻게 확인해? 아까 면을 우리 우주님께서 형님이 다 잘라놓으셔가지고 이 면치기는 좀 힘든데, 어, 자.
응. 이거를 시작할 때 해놔가지고 그래도 맛있어.
음. 와우.
정말.
아, 이거 진짜.
여러분 냉면은 꼭 사.
와, 곱살. 곱살.
응, 냉면 꼭 사고.
안 사면 희경씨한테 혼난다.
아니야, 나한테 사라는 거 사고 고맙다고 인사하는 사람들이야.
곱살해. 음.
크림치즈님 구매 완료! 구매 감사드립니다. 음.
크림치즈님, 어, 닉네임 봐. 너무 막 진짜.
부모님 이제 등장 좀 하세요.
아, 금복님 등장해야지. 그래.
자, 우리 그... <laughs> 어, 이건 뭐냐고.
아, 꽃을 든 여자가 지금 앞에 있어요.
<laughs> 어, 우리 금복맘이 손이 이쁘시다.
네, 꽃을 든 여인이에요. 아, 어머, 어머, 어머.
일 주년 자, 축하합니다.
어머, 어머.
축하합니다. 나 냉... <laughs> 축하합니다.
와, 고기 먹다 말고. 와, 야, 우리, 우리, 우리 쓰리샷 한번 찍자, 우리 친구들아.
나 냉면 들고 있는데? 냉면 들고.
여러분, 감사해요. 금복아 고마워.
안녕하세요.
우리 맘, 보기보기 금복맘이.
응?
와, 이렇게 먼 길을 또 힘들게 길도 모르는데.
근데 어, 일로 가까이 와야지. 우리 초코가 일로 와야지.
이거 봐. 어머, 웬일이야.
응. 일 주년 축하합니다.
친구들.
축하합니다. 나 손 하나가 냉면 들고. <laughs> 어, 축하합니다.
아, 꽃도 너무 예쁘고. 와.
축하해, 초코.
<laughs>
어, 매출이, 매출이 이렇게 쭉쭉 올라와야지.
댓글이 뭐야? 축하 축하합니다.
우리 뷰티 명수 안 되겠지?
감사합니다. 자, 이거.
근데 먹지만 말고 설명도 좀.
급했어. 또 짠 하려고 그랬더니 깻잎 짠 하려고 그랬더니 <laughs> 벌써, 벌써 입에 들어갔습니다.
맞나?
<laughs> 어머, 어머, 우리 재롱잔치 온 것 같다. 우리.
맞아.
아, 맞아. 그런데 금복이가, 금복이가 갑자기 앞으로 나가래.
울지 마.
<laughs> 맞아요. 이렇게 언니들 또 친구들 다 이렇게 모인 자리인데, 네. 울지 마, 울지 마. <laughs> 와.
<laughs> 어떻게 다 시켜.
축하합니다.
잠깐만 십 초만 있다 축하할게.
아, 네. 아, 그럼 먹겠습니다. 드세요. 네. 열무김치 진짜 맛있어요.
냉면도 진짜 맛있어요.
아니, 진짜 밥 반찬 뭐 고민할 게 없어요. 그리고 주말에 어디 여행 가시거나 캠핑 가실 때도 정말 천지푸드.
초코, 초코!
어, 감사합니다. 우리 생글이 너무 오랜만에 받고.
축하합니다. 아우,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이거 지금 불어야 돼요?
불어야 돼요.
불어야 돼요? 자, 불겠습니다. 노, 노래 안 해주세요?
언니들 다 나와야 돼. 저기 밑에 불은 끄지 마. 그것만 꺼.
어, 어. 자, 이렇게 우리 천지푸드와 함께한 일 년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또 끝날 때 하긴 해야 되는데 그냥 한번 이벤트니까 여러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먹음직스럽잖아. 오래 기다렸어, 오래 기다렸어. 진짜. 한 시간 이십 분을 기다렸어. 어, 예쁘지? 어. 아, 진짜.
나무 젓가락.
이렇게 또 다 같이 라이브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또 기분이 색다르면서 진짜 우리 언제 한 번씩 다 같이 하자 하자 했었는데 다들 또 방송을 또 하는 또 우리 또 쇼호스트 분들도 계시고 지금 어, 또. <laughs> 그치. 고기를 시작했다가.
그 다음 냉면으로 정착했다가 그 다음 또 지난이 김치찌개거든요.
그 다음. 어, 맞아.
김치찌개.
냉면 진짜 맛있어.
어, 김치찜. 맞아. 대박.
와, 그것도 찐이에요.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겨우 내내, 겨울 내내 계속 먹고 저희 신랑도 계속 찾아.
많이?
저는 냉면은 원래 전부 다 꼭꼭.
어, 꼬꼬들. 그래서 저희가 꼬꼬 모임, 꼬꼬 친구들인데 이렇게도 먹고요. 아이들 사실 뭐 김치 정도 먹으면 충분히 먹을 수 있거든요.
어, 어, 좀 먹자. 깻잎.
그렇게 뭐 맵지 않고 네, 좀 줄여주고 이따가 이렇게 잘게 잘게 해가지고 아, 그거는 저기다가 밥을 먹고 제가 오늘은 빠뜨렸는데 제가 또 양배추 샐러드 빠질 수가 없거든요. 방송할 때마다 항상 먹는 거. 그러면 옛날에 그, 그 우리 통닭집 있잖아. 치킨집. 어, 치킨집을 가서 먹는 기분으로 그렇게 먹어도 맛있고.
음, 음.
콩팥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와우. 음.
공부밴드님 냉동고 자리 많이 비워두셨죠? <laughs> 저도 비워야 돼요.
와. 맞아. 네, 진짜로 우리 친구들도 알겠지만 천지푸드니까 먹을 수 있다?
너무 맞아 맞아.
진짜?
지금 지금 <laughs> 냉면 먹으면서 이렇게
면치기 홀로. 이거 더 넣어도 되는데 비빔면, 비빔냉면.
소스 줘 소스.
응.
음, 좋아.
딱 좋아. 음.
하나 고기 하나 먹고 내려가겠습니다.
네. 와.
여기 앉아서 공격.
찐 엄마 주, 주부잖아.
뭐야, 만 원도 안 돼, 만 원도 안 돼.
어.
만 원도 안 돼.
그리고 이거를 F에다가 여러분 또 구워보세요. 와, 그 우리 흔히 먹는 그 있잖아. 곱땡 있지? 음. 곱땡 치킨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비주얼 난다니까.
음,
촥 기름 촥 빠지고 F에서 살 겉바속촉. 이게 팬에 구워도 맛있고 F에 무조건 돌려보세요.
음.
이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왜 그러는지. 왜냐면 이게 검평님 엘에이 갈비 두 이 킬로그램 통삼겹 오백 구매!
오, 축하드립니다.
우! 자, 검평님도 구매 인증번호를 남겨주시면 추첨할게요.
자, 자, 다른 분들도 구매하시는 분들요, 그냥 가지 마시고 여기에 구매 인증을 꼭 번호, 거기 보시면 구매 인증 번호가 쭉 숫자 나오겠죠.
응.
자, 일 주년 너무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또 간장 먹으러 또
안녕.
네.
올게요.
옆에 가서 먹을게요.
네. 우리 아까는 이제 천지푸드의 또 국민 닭갈비로 해서 저희가 양념 닭갈비, 춘천 닭갈비를 보여드렸죠. 지금은 이제 간장 양념 닭갈비. 자, 이렇게 일 킬로그램 아주 그냥 짐승 용량이, 용량이고요. 네. 입니다. 국내산 과일과 채소로 만든 우리 천지푸드 양념으로. 음, 이렇게.
아, 초코블리님 방송 때마다 밥 볶을 때마다 아 얼마나 그 한 숟가락 먹고 싶었는지 진짜 드디어
어우, 그럼. 그치? 그치?
나도 나도.
오늘 왔다.
드디어 이거죠.
드디어 오늘 오늘 오늘.
볶아 볶아. 어, 그럼요.
나도 가도 나도 주지 맨날 그러고 있었거든요.
음, 우리 지은님 숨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
갑자기.
맞아요. 오, 왔어, 왔어.
오, 그죠? 역시 마무리는 볶음밥.
이렇게 아이들, 자, 이렇게, 어, 치즈가 준비를 못했지만 김가루하고 해갖고,
맛있어요. 예. 아, 볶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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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셨어요. 밥이에요.
아, 네, 네.
자, 이렇게 밥 넣어주세요, 밥.
<laughs> 제가요?
네.
어, 뜨겁다.
밥 넣어요.
어, 진짜 뜨겁다.
네.
뜨겁죠?
어, 뜨겁다.
조심, 조심해. 응.
네, 네. 어, 이렇게, 이렇게 밥 넣는 것도 고민돼요.
네.
우와.
어떻게 이렇게 넣어야 되나, 이렇게 넣어야 되나.
어.
어, 어, 진짜.
자, 그냥 놓으면 되는 거예요.
어, 진짜. 어, 진짜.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비싸네, 이거.
아, 진짜 초코블리 방, 방송 때마다 정말 이 볶음밥
네. 맞아.
나 이거, 나만 이거.
때문에 아주 그냥.
왜 그러세요?
어, 아니, 어, 아니, 아니, 아깝게.
그러세요? 아, 먹으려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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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사람이 아껴야 잘 살아요.
아, 우리가 도와주려고 왔는데 옆에서 계속 사고만 치는 언니들이네요. 아이고.
괜찮아요. 네, 여러분들 다, 맞아.
네, 네.
엘에이 소갈비.
오늘은 엘에이 갈비, 엘에이 갈비.
오,
맞아요.
서, 서 드시는 날이에요, 서 드시는 날.
그럼요, 빨리 가서.
내가 그랬잖아.
예. 어머, 어머, 어!
딱이네. <laughs> 뭐 하는 거야? 자. 네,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숟갈씩.
네. 어, 너무 맛있겠다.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이거.
아, 여러분들, 제가 우리 초코블리님 방송 때마다 이 볶음밥에 빠져가지고 너무
자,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참고로 여기 치즈를 넣었으면 더 좋은데. 맞아.
뜨거운 거를 잘 먹으면 뭐지?
싶어가지고. 네.
뭐라 했지? 남편 남편 복이 있다 그랬나?
시집을 잘 간다고요?
나 뜨거운 거 잘 먹어.
네? 아, 그래요?
결혼을 다시 한다고요?
그래서.
<laughs> 나 결혼 사 년밖에 안 됐어. 이번 토 이번 금요일이 사 주년이야.
음.
<laughs> 정말.
어, 어, 또 자기니.
<laughs> 지야!
지아 언니, 지아 당첨!
당첨! 날까 됐습니다.
와, 우리 지아, 지아야, 지아도 우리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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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따따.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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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오. 와.
이렇게 우리 투샷이 또 이렇게 나오는 날이 또 일 년 뒤에. 그죠?
와, 진짜 오늘 많은 분들이 정말 예, 구매해 주시고 와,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대표야 축하해요. 한번 쏘자.
아, 아니,
이 집에 다 벌었어요.
그럴까요?
할까요?
오, 가자!
자,
가자!
쏩니다.
자, 뭐 할까요?
안 그래도 맛있는 우리 토마토까지 제가 여기 또 가지고 왔거든요. <laughs> 받자마자 집에서 나오자마자 어, 나오자마자 제가 뜯- 뜯어가지고 우리 여기 같이 또 먹으려고 갖고 왔는데 너무 맛있어요.
어, 맛있더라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네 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아까 우리 퀴즈 이벤트 가자며. 퀴즈 뭐 하나 할까요? 아, 나 할 거 있어. 내가 할래.
네, 하세요.
자, 여러분들 천지푸드는 올해로 이 육가공 업계에 몇 년이 지금 되셨을까요? 자, 빨리 숫자 넣어주십시오.
어,
아유, 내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아. 참고로 두, 두 자예요. 어머. 자, 년 안 써도 되고요.
어, 우리
그냥 뭐 숫자만 써도 됩니다. 자, 숫자 백 년만. 자, 아직 안 나와서 돼. 대, 되게 가까이 근사치 간 사람, 간 분은 있는데, 뭐 팔 년 막 이런 거는 막 축에도 안 껴. 그런 거 쓰지 마. 자, 내가 분명히 한, 한 자 아니고 두 자라고 했잖아. 숫자 두 자. 뭐야? 이십팔. <laughs> 자, 잠깐만 이십팔 년, 콩군이 십삼 년. 자, 퀸복구님 당첨!
와, 아, 네, 네, 맞습니다.
우리 대표님 이 자리에 있으니까. 맞죠? 이십일 맞죠? 어, 맞아.
네, 우리, 어, 우리 퀸 복근님, 와, 우리 또 퀸 복근님도 저희 찐 고객님이셔서, 음, 어, 축하드려요.
내가 잘못 말한 거 아니야. 음. 어. 그러니까. 오! 자, 여러분들 우리 천지푸드는 이십일 이렇게 되구나.
어,
맞죠? 어, 이십일입니다. 올해로.
요렇게.
엄청나시죠? 음. 어떻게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이렇게 오랜 시간을.
아, 저희는, 어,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어, 식탁에 올라가 있는 이런 이제 고기들은 저희가 이미 뭐 프랜차이즈나 고기 전문점에 납품을 드리고 있는 이제, 어, 제품들이고요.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드시는 것들이 이미 다 깐깐한 사장님들이 다 검증을 거친 그런 맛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굳이 저, 전문점에 가지 않으셔도 집에서도 저렴한 가격에, 어, 가성비 갑으로 정말 행복한 식탁을 저희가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이 와중에 또 학부모님 구매 완료.
네. 어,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전통과 정말 우리 정성 노력이 정말 이 고기 하나하나 드실 때마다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저도 정말 일 년 동안 이렇게 매주 방송을 하면서도 질리지 않고 이렇게 맛있게 항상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맛있는 고기.
아, 네네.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네. <laughs> 여러분들 참고로 저희가 또 대표님이 기자, 이 기자? 대표님이시자 또 저와 또 정말 서로 이렇게 너무 마음을 잘 이렇게 이해하고 서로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고기 먹으면서 음.
어, 어. 어, 일 년 동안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맞아. 네, 오늘 그래서 이렇게 먼 길 정말 막, 막 어디 캠핑 가는 기분으로 바리바리 다 싸왔거든요.
네.
우리 지금 같이 축하해주러 오신 분들 다 이 화면에 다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한번 다 와주세요.
아, 네.
우리 또 자리 잡고 인사하고 뭐 오늘이 끝은 아닌데 <laughs> 뭐 특별 방송 아니고
어,
고 이별 방송이야?
어.
어,
기념 기념. 와.
여러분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워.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오늘은 사야 되는 게 엘에이 갈비, 닭갈비, 꽁잎냉면.
엘에이갈비, 닭갈비. 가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주세요. 안녕. 자,
그만해. 어, 번창할게요. 아니, 이거 끌게, 이거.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번창할게요.